웬 피가 이렇게 있어? 어? 이쁜아. 이쁜아. 이쁜아, 아야나. 괜찮은 거야? 어? 이쁜아, 왜 이렇게 피를 흘렸지? 탯줄 훈련을 해서 그런가? 왜 피야, 오늘? 니 또 애들하고 싸웠어, 혹시나? 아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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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무서워하지 마, 엄마. 미안해. 어, 괜찮아. 이쁜아, 아이 하나도 없어? 이쁜이 괜찮아? 엄마가 이렇게 맘마 이렇게 해놨으니까 빨리 와서 먹어. 빨리 와서 먹어, 어, 이쁜아. 니 새끼 지키나 혹시 싸운 거 아니지? 하, 안에 저 또 갈아주고 싶은데. 어머니 마음처럼 안 그렇겠지? 우리 이쁜이 마음 편할 때 나와.